안녕하세요. 유튜브 이상학입니다. 오늘은 아이맥 2020 CTO 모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추천해드릴 제품은 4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본형부터 추천해드릴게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Standard Glass랑 Nano Texture Glass가 있는데 Standard 고르시면 됩니다. Nano Texture Glass는 가격도 비싸고 호불호도 있어서 가성비 생각하면 고르지 않는 옵션입니다. 약간 뿌얘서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요. 메모리는 어차피 따로 사서 끼시기 때문에 8기가 선택합니다. 이더넷은 딱히 내부 서버 운영 안 하실 거라면 그냥 기가비트 이더넷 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 보시면 249만원, 옵션은 건드린 게 없어요. 기본형은 그대로 기본 그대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중급형 골라볼게요. 중급형은 274만원부터 시작하는데 기본형이랑 중급형의 차이는 사실 CPU랑 SSD 용량 차이예요. 골라볼게요. Standard Glass 그대로 가고요. 프로세서가 i5랑 i9이 있는데 67만 5천원이죠. 이거 올리실 바에는 그냥 고급형 가는 게 낫기 때문에 기본 그대로 i5 고르겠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당연히 8기가, 저장 장치는 512 고르겠습니다. 512로도 기본적으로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고요. 추가한다고 하면 외장 SSD를 따로 사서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다음 이더넷도 그대로. 지금 보시면 중급형도 따로 건드린 게 없네요. 274만원짜리 그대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고급형. 이번 아이맥에서 고급형이 가장 인기 많은데요. 먼저 가성비 고급형을 골라보겠습니다. Standard Glass 그대로 가시고요. 프로세서는 i7이랑 i9이 있는데 i7이면 충분해요. 성능 차이가 가격만큼 절대 나지 않기 때문에 i7 고르시면 됩니다. 메모리도 따로 구매하실 거고요. 그래픽, 여기가 가장 핫한 곳이에요. 어떤 걸 골라야 되는지. 셋 다 정말 좋은 그래픽 카드고요. 이전 세대 아이맥과 가장 구분되는 부분입니다. 기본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5500XT는 저번 세대의 가장 좋은 그래픽카드 수준의 성능을 보여줘요. 40만원이나 67만 5천원을 보태기보다는 기본형도 충분히 좋은 옵션이 됩니다. 저장장치도 510이면 충분합니다. 추가로 필요한 건 썬더볼트로 달아도 되기 때문에 512로 골랐습니다.
그 다음 기가비트 그대로 가요. 그래서 312만원 나왔습니다. 사실 이 모델이 이번 아이맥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을 모델이라고 생각하고요. 가장 추천드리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고급형 중에서도 좀만 더 쓰고 가성비도 챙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하나 더 골라보겠습니다. 스탠다드 글라스 그대로 i7, 메모리 그대로요. 여기 그래픽 이 세 번째 거 라데온 프로 5700XT 16기가, 무려 16기가. 이 모델이 지포스 2070 슈퍼급이에요. 사실 2070 슈퍼도 한 60만원 초중반 하거든요. 이 가격에 이 모델을 아이맥에 꽂아 넣을 수 있다는 게 사실은 좀 대단한 거긴 합니다. 그래서 67만 5천원의 여유가 있으신 분은 추천드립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그래픽카드예요. 이거면 eGPU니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겁니다. 저장장치 512는 뭔가 아쉬워요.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SSD를 사용하시다 보면 512보다 1테라를 하셨을 때 상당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512도 충분하지만 정말 많이 까시는 분들은 최소 1테라 정도 끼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가성비까지 잡는 1테라 고르겠습니다. 2테라 고르셔도 되는데 가격은 너무 올라가서 그냥 1테라 하겠습니다. 다른 거 안 건드릴게요. 그럼 406만 5천원. 아까 거랑 비교해보시면 312만원, 406만 5천원입니다. 지금 이 모델들을 교육형으로 구매했을 때 얼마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앞으로 새로 나오는 애플 제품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엣지 있는 시각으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교육형으로 같은 모델을 골라보면 기본형은 235만 9천원, 중급은 260만 9천원, 고급형은 285만 9천원, 고급에 좀 더 투자한 모델은 370만 9,500원입니다. 이제까지 물건 4개 골라보고 가격도 알아봤는데요. 각자 상황에 맞게 좋은 물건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시면 고급형 기본 모델 추천드립니다. 가장 좋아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